안녕하십니까. 이시형티비의 이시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계단 이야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도시의 모든 빌딩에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렇게 도시는 계단이다, 이렇게 표현한 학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계단을 만나는 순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유심히 살핍니다. 어떤 빌딩에, 높은 빌딩에 가면 계단을 딱 보면은 즉각 주위를 살피게 됩니다. 뭘 찾습니까? 에스컬레이터가 없을까? 엘리베이터가 없을까? 이걸 찾는 겁니다. 저도 언젠가 어느 빌딩에 갔는데 좀 젊은이가 두리두리 살펴요. 바로 계단이 있는데 그렇게 조금 그 에스컬레이터 저 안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그날 굉장히 높은 빌딩까지 바쁘게 올라가야 되니까 엘리베이터를 기다렸고 둘이가 기다렸어요. 근데 이 젊은이가 삼 층에서 내리는 거예요. 기다리기를 한참 기다렸어요. 이 젊은이가 만약 계단을 올라갔다면 벌써 올라가고 자기 사무실에 들어갔을 겁니다. 나는 저 사람이 다리가 아픈 사람인가? 그 봤더니 멀쩡한 사람이야. 멀쩡한 사람이 삼 층에서 내리길래 아이고, 저 사람은 참 건강에 문제가 생기겠다. 그 걱정을 뒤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든지 편하게 하려고 그럽니다. 너무 편하게 됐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과학 문명의 발달은 양날의 칼이다. 건강을 걱정하는 의사들은 그 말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하철을 한번 가보십시오. 지하철에는요, 특히 출퇴근 시간에는 에스컬레이터 앞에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그 옆에 계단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어쩌다가 한두 사람이 모르지 계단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의사들이 걷는 것이 최고의 운동이니까 많이 걸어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루에 만 번을 걸어야 된다. 여러분, 만보 걷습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우리는 주차를 멀리 해라. 그래야지 걸을 기회가 절로 생긴다 하는 이야기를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도 만보를 꼭 걸어라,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만보 꼭 안 걸어도 괜찮습니다. 한 칠천 보, 팔천 보만 걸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그것도 귀찮으면은 저는 계단을 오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보면은 계단은요, 오르면 어떻습니까? 당장 숨이 좀 가쁩니다. 또 그리고 종아리가 특히 뻐근하게 아파옵니다. 근데 굉장히 기분 좋은 아픔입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계단을 오르면은 걷는 효과에다가 플러스 이게 유산소 운동도 되고 또 동시에 호흡이 깊어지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명상호흡도 됩니다. 또 그리고 계단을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올라가니까 이런 리드미컬한 운동은 세로토닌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계단을 오른다는 것은 삼중 사중에 이런 효과가 있다 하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다녔던 강북 삼성병원에도 보면은 이 건강 계단을 만들었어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딱 디디면은 불이 켜지고 그 다음 피아노 소리가 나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올라가면은 당신이 몇 칼로리가 소비가 됐다. 그리고 몇 초가 생명이 연장이 됐다. 얼마가. 이런 계산까지 나와 있고 계단을 아주 깨끗하게 누구나 정말 이 계단이면은 내가 한번 올라가고 싶다 할 정도로 만들어 놓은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계단을 정말 오르기 쉽게 사람들이 계단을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은 빌딩을 저희들은 건강 빌딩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들은 산이 오르내리고 하는 것이 생활이었습니다. 산을 오르내리는 게. 왜? 우리나라의 팔십 퍼센트가 전부 산하지 않습니까? 요즘 도심에는 주말 되면 정말 산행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줄을 섰습니다. 아주. 내가 보기에는요, 때로는 마치 경주를 하듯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것은 산행의 자세는 아닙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산은, 산행은 명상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산은 천천히 오르면서 그 참 맑은 공기, 참 흐르는 물소리 들어가면서 여러분 잠시 앉아 쉬는 건 또 어떻습니까? 겨울가에 호노파이브에 앉아서 한번 이 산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절로 명상이 됩니다. 수도원이나 우리나라 절이 산속에 있습니다. 깊은 산속에 있습니다. 그것은 왜냐? 물론 이분들은 세속을 떠난다 하는 그런 의미도 있죠. 또 거기엔 조용하다, 수도하기가 좋다, 이런 의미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뇌과학적으로는 그것도 사실이지만 그보다는 절로 올라가는 길이 그렇게 멋있고 아름답습니다. 정말 사람을 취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수도가 됩니다. 여러분, 도를 닦는다는 건 딴 거 아닙니다. 뭐 물론 수도원에 가서 기도를 드리고 또 절에 가서 절을 드리고 부처님에게, 이것도 물론 좋은 수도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보고 이야기하라 그러면 오히려 이렇게 산을 올라가는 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수도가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막 뇌과학적인 해석이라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스님들도 워낙 바쁘니까 그렇겠죠. 절간 마당까지 아주 뭐 차가 가도록 되어 있는 절도 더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연은 정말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숲에는 엄청난 자연 치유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섬마을을, 건강마을을 저 홍천 깊은 산골에 정한 이유도 그래서 그렇습니다. 거기 가면은 뭐 다른 프로그램을 특별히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가면 그냥 마음이 정말 쾌적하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왜냐, 거기는 전 비탈길입니다. 편편한 데가 없습니다. 그게 비탈길이니까 여러분 차는 저 아래 세워놔야 됩니다. 그리고 수수하고 이제 걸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길도 삐뚤삐뚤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왜? 내가 일부러 불편하게 만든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비탈길을 걸으면서 정말 좋은 공기를 마시고 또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을 한몸에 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계단을 참 만나면은 에스컬레이터를 찾을 게 아니고, 어? 이 사람들 여기다 계단을 만들어 놨네. 계단아 반갑다. 이런 소리가 절로 나와야 된다. 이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일부러 정말 찾아야 되는 것이 계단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존경하는 김영석 교수, 백 세입니다. 이 교수께서는 이 층에 사는데 뭐 별 일이 없어도 괜히 이 층에 갔다가 아래층에 내려왔다가 그리고 오르내린다 그럽니다. 근데 이 교수님은 그것이 바로 자기 건강의 비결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것은요, 대단히 큰 일은 아닙니다. 뭐 일 층, 이 층 계단 올라가는 게 무슨 큰 일입니까? 그러나 그것을 꾸준히 계속하면 훌륭한 건강 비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가끔 사람들이 당신의 그 건강 비결이 뭐요? 그럼 저는 몇 가지를 대주면 그 중에 하나가 나는 반드시 계단을 걸어 올라갑니다.
여러분, 저는 여의도에 삽니다만은 여의나루역은요, 이 오 호선이 이 강바닥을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상으로 올라올라 그러면은 그 십 층 높이입니다. 내가 대충 계단을 계산해 봤습니다. 그 십 층 높이입니다. 웬만한 날은, 특별한 날이 아니면은 저는 걸어서 올라옵니다. 그렇게 올라오는 사람은 좀처럼 만날 수가 없습니다. 또 그리고 저는 십육 층 아파트에 삽니다. 내가 그날 운동 좀 적게 했다 하는 날은 저는 반은 걸어 올라갑니다. 지하철을 타도 꼭 서서 갑니다. 여러분, 지하철을 타면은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균형 운동하기에 참 좋은 게 지하철입니다. 왜? 여러분, 잡지 않으면은 지하철이 절로 흔들립니다. 여러분, 길에서 괜히 흔들면은 저 영감 미쳤나 그러겠지만 여러분, 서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우리 섬마을에 오는 고객분 중에 한 분이 참 아주 친하게 됐는데 이분이요, 이 학교 다닐 때 무용학과 출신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아기를 둘 낳으면서 그때 찐 살이 빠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뭐 점점 점점 이게 비만해져 가지고 지금은 거의 팔십 킬로그램로 육박을 해서 이분이 우울증에 빠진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남편을 몰래 불러서, 여보, 저 엘리베이터가 없는 오 층 빌라로 이사를 가시오. 그게 당신 마누라를 살리는 길이요. 내가 이렇게 충고를 했습니다. 이 양반이 진짜 그렇게 했어요. 마누라가 완전히 기절을 했습니다. 아주 뭐 죽었죠, 반. 이게 한 번씩 오르내리고, 시장에 가야 되니까 뭐 오르내리는 게 자기는 그렇게 고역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정말 뭐 한 두 계단 올라가다 쉬고 몇 번 쉬고, 여러분, 일 년 후에 이분이 나타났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부인이었습니다. 옛날에 그 참 무용하던 그 날씬한 몸매를 갖고 환한 웃음을 떼고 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양반은 그랬습니다. 자기는 처음엔 죽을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뚱뚱한 사람이 그 오 층을 걸어 올라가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하고 일 년을 딱 지나니까 완전히 자기 원래 체형을 찾아 놓으라고 그렇게 좋아했던 모습을 저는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주 점심 대접을 단단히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도 다 계단을 오르면서 내가 얻은 축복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제가 언제 한번 주차는 멀리 하자 하는 구호를 외치라 그랬지만 오늘은 계단아 반갑다 하는 말을 꼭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렇게 생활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